배당주는 안전하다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 역시 그 말을 믿고 아무 생각 없이 배당주를 샀습니다. 주변에서는 꾸준한 배당금만 받아도 손해볼 일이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망설임 없이 매수 버튼을 눌렀죠. 처음에는 은행 이자보다 높은 배당 수익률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남들도 다 산다기에 괜히 뒤처질까 두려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주가는 오르기는커녕 계속 하락세를 그렸습니다. 그중 한 종목은 40% 넘게 떨어졌고 그때의 충격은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배당은커녕 원금조차 건지지 못한 채 속만 탔죠. 배당주라고 해서 항상 안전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배당금으로는 손실을 메울 수 없는 상황도 생깁니다. 특히 고배당 종목일수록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회사의 실적이 나빠지면 배당도 줄거나 아예 끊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오늘의 고배당이 내일도 계속될 거란 보장은 없습니다. 그저 배당이라는 단어에 이끌려 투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무엇보다 회사의 재무 상태와 산업 구조, 미래 성장성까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아마도 은행 이자보다 조금이라도 더 받고 싶다는 마음이 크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배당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안정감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배당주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쉽죠. 이런 사례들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배당주가 안전하다고 믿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배당주 역시 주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가는 배당과 상관없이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업의 사정에 따라 배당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배당을 노리고 투자한 투자자들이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역시 배당주라면 무조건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이름만 보고 주식을 샀던 적이 있습니다. 그 회사는 꾸준히 배당을 해온 곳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실적 악화로 배당이 줄어들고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순식간에 40%가 넘는 손실이 났습니다. 남들은 배당금 받으며 여유롭게 투자한다고 하지만 저에겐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배당주 역시 철저한 분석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배당주를 고를 때는 단순히 배당 수익률만 보지 않아야 합니다. 회사의 재무제표와 이익 성장성, 산업의 안정성까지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또한 단기적인 배당에만 집중하지 않고 장기적인 기업의 전망을 확인해야 합니다. 배당이 한번 줄어들면 주가 역시 빠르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 종목에 올인하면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위험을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합니다. 안전하다는 말에만 기대다가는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로 성공하려면 무엇보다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재무구조가 튼튼하고 꾸준히 이익을 내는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기업의 성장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배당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투자하면 위험합니다. 배당 정책의 변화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회사가 배당을 줄이거나 중단하면 주가가 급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고 기업의 공시나 업계 뉴스를 자주 살펴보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감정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남들이 산다고 따라 사는 투자 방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철저하게 공부하고 분석하는 것이 최선의 방어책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손실이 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너무 신경 쓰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시각으로 기업을 바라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한 번의 실패가 두려워 투자를 멈추기보다는 실패에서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배당주가 항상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투자는 언제나 위험을 동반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 역시 시행착오를 겪으며 배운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더 신중하게, 더 철저하게 투자에 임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배당주는 안전하다는 말만 믿지 마시고 스스로 분석하고 판단하는 힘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투자에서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배당주는 감정적으로 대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무작정 좋아한다고 해서 수익이 따라오는 자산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당주를 안정적인 투자처로 생각하지만 전략 없이 접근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전략적으로 대해야만 합니다.
배당주는 단순히 오래 보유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쌓이지 않습니다. 기업의 배당 정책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배당주를 현명하게 투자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준이 필요할까요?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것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배당 성장률이나 배당 성향, 그리고 기업의 재무 건전성 등을 꼼꼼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와 같은 기준이 없다면 일시적인 고배당에 현혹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 기준을 세우지 않는다면 시장의 변화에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배당 축소나 기업의 실적 악화가 나타나면 당황하게 됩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면 시장이 불안해도 흔들리지 않고 투자 원칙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준은 투자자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서도 기준에 따라 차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이 투자에서 생존을 결정짓기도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배당주를 바라볼 때 분산 투자와 종목 교체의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기준이 명확할수록 이 결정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높은 수익률에는 그만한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악화되어 주가가 하락하면서 배당 수익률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배당 성향이 지나치게 높으면 장기적으로 배당 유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국 배당금이 줄거나 아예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는 단순히 수익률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성장성과 안정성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이 점을 놓치면 투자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지켜낼 수 있는 투자란 자신만의 기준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는 투자를 말합니다. 배당주는 특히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시장의 흐름을 꾸준히 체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이런 투자가 결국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배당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입니다. 이 원칙이 투자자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보유해야 할 때는 배당이 꾸준히 증가하고 실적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면 계속 들고 가는 게 정답입니다. 매도해야 할 때는 배당이 줄거나 중단될 조짐이 보일 때, 배당 성향이 90% 이상으로 과도할 때, 기업 실적이 2부터 3년 연속 하락 중일 때, 이건 고통 참는 시간이 아니라 경고 시그널입니다. 배당주는 단순한 사랑이 아닌 냉철한 전략으로 접근해야 할 자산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철저히 분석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스스로 기준을 세우는 순간 진짜 투자가 시작됩니다. 지켜낼 수 있는 투자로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가세요. 무작정 버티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기준에 따라 종목을 교체하거나 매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투자자는 항상 유연하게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배당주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전략과 기준을 명확히 세우고 그 원칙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흔들리지 않는 투자자가 수익을 지켜냅니다. 배당받은 날 주가가 빠지는 현상을 우리는 배당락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회사에서 배당금이 주주에게 지급되는 구조와 관련이 깊습니다. 배당락은 배당금을 받은 다음 날부터 주가가 하락하는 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주가 변동이 아니라 회사의 자본이 실제로 줄어든 만큼 주가도 그만큼 조정되는 구조입니다. 주주들은 배당금을 받았지만 그만큼 주식의 가치도 감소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배당락을 염두에 두고 매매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배당락이 발생하는 이유는 회사에서 현금이 빠져나가면 그만큼 회사의 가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즉 배당금만큼의 가치가 주주에게 이전되면서 주가가 자연스럽게 하락하는 구조입니다. 배당금 지급일 이후에는 주가가 배당금만큼 조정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지만 주식시장의 논리적인 구조 중 하나입니다. 만약 회사가 배당을 하지 않았다면 주가는 기존의 가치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배당을 통해 현금이 빠져나가면 그만큼의 가치는 주식에서 빠져나가는 셈입니다. 결국 배당락은 회사의 자본 구조 변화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배당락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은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배당락을 예상하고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배당금과 주가 변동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배당락 전날 주식을 매수하면 배당금을 받을 수 있지만 그 다음날 주가는 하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당금 수익만을 노리고 투자할 경우 실제 수익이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배당락 이후 주가가 회복되는 시점을 노리는 투자자들도 있습니다. 배당락이 발생한 이후 주가는 다시 오를 수도 있고 계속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배당락은 투자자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배당락을 활용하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배당을 받을 때는 세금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배당금에는 일정한 세율이 적용되어 실제 수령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배당락 이후 주가 하락분을 배당금으로 모두 상쇄하기는 어렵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배당락일에 주가가 배당금만큼 하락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장 상황이나 투자자 심리에 따라 주가 변동폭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배당락 이후에도 주가가 빠르게 회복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배당금과 주가 상승의 두 가지 이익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배당을 받으면 무조건 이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배당락으로 인한 주가 하락을 고려하면 단순히 배당만을 노리는 전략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당락이 지나고 주가가 반드시 회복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따라서 배당 투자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배당락을 정확히 이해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합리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투자자는 배당과 주가의 변동을 모두 고려하여 최적의 선택을 해야 합니다. 배당락은 단순히 주가가 빠지는 현상이 아니라 회사 가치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배당락을 이해하고 투자에 반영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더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배당락이 발생하는 시기에는 많은 투자자들이 주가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때 합리적인 판단을 통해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배당락과 관련된 정보는 미리 확인하여 예상치 못한 손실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배당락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